제가 언젠가 한번 말씀을 드렸던 것 같은데, 제가 아는 지인 중에 음, 하는 일마다 일이 잘 안 된다고 어, 이렇게 정말 한탄하고 어, 본인 스스로 좌절해가지고 어, 힘들어 하셨던 분이 계셨어요. 그랬는데 음, 얼마 전에 연락을 받았는데 일이 다 잘 풀렸다는 거예요. 어, 떼인 돈도 좀 받고 <laughs> 자녀도 어, 좋은 데 취직하고 어, 기분이 참 좋더라고요. 그래서 이제 며칠 있다가 어, 얼굴을 한번 보기로 했습니다. 어, 이렇게 어쨌든 기다리니까 조금 좋은 일이 생겨서 어, 저도 기분이 참 좋습니다. 어, 며칠 전에 제가 이제 신임 경비 요원 그 이제 교육이 있어서 갔었는데, 저한테 주어진 시간이 이제 두 시간이거든요. 두 시간인데 어, 첫 시간이 끝나고 난 다음에 음, 키가 크신 제 또래 정도 되시는데 어, 이분이 저한테 오셔가지고 그러시는 거예요. 강사님, 그 지금 쓰고 계신 피피티를 좀 주시면 안 됩니까? 그러는 거예요. 그래서 보통 피피티 자료를 달라고 하시는 분들이 그렇게 많지 않으시거든요. 근데 이분은 진지하게 달라고 그러시는 거예요. 그래서 아니, 교재에 그 강의 자료가 다 있을 텐데 피피티 자료가 왜 필요하십니까? 그랬더니 피피티 자료가 너무 좋아서 그걸 자기도 어, 나중에 강사하는데 좀 써먹고 싶다는 거예요. 어, 그러니까 본인도 이제 에, 강의를 좀 하고 싶은 거예요. 그래서 피피티 자료를 모으고 있다. 이제 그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. 아예 알았다고, 이제 얼마든지 드리겠다고 그랬어요. 그리고 이제 그걸 어, 복사를 해서 이제 유에스비에다 넣어드렸거든요. 저는 이제 피피티를 달라고 하면 누가 달라고 하든 다 드리거든요. 왜냐하면 그걸 드려야 저는 또 업그레이드를 하잖아요. 근데 그거 안 드리면 저, 저부터 업그레이드를 안 해. <laughs> 그걸로 그냥 오래도록 막 일 년씩 써먹어 버려요. 근데 드리고 나면 똑같은 자료는 제가 못 쓰는 스타일이라 어, 집에 오면 꼭 한두 페이지라도 최신 걸로 이제 업그레이드를 합니다. 뭐 하다못해 어, 업그레이드 할 게 없으면 색깔이라도 바꿔요. 음, 그래서 이제 제 자신을 그렇게 해서 좀 변화를 아, 좀 시키고 있는 거죠. 이제 그게 인연이 돼서 그분하고 이제 잠깐 쉬는, 한 십오 분 쉬는 사이에 개인적인 이야기를 하게 됐는데, 그분이 미국에서 한 이십 년 살다 오셨대요. 제 또래 정도 되셔요. 근데 에, 미국에서 사업을 했는데 그 나름대로 잘하고 돈도 좀 버셨다는 거예요. 근데 코로나가 이렇게 터지면서 이제 상황이 바뀐 거예요. 일이 꼬인 거예요.
어, 그래가지고 다 정리를 하고 한국에를 이제 그 부인이랑 같이 들어오셨대요. 들어왔는데 한국에 들어와 가지고는 일이 다 안 되는 거야. 아, 뭘 해도 안 되는 거예요. 그래가지고 벌써 들어온 지가 한 삼 년 됐는데 삼 년 사이에 뭐 한 다섯 가지 일을 하셨다는 거예요. 근데 일도 안 되고 돈은 돈대로 떼이고 <laughs> 부인은 부인대로 또 아프시고 뭐 그렇다는 거예요. 그러면서 음, 얼굴이 아주 그냥, 어? 이렇게 썩 안 돼 보이는 하소연을 하는 이제 그렇게 하시는 거예요. 제가 딱히 해드릴 말이 없잖아요. 그래서 이제 그랬어요. 음, 좀 기다리십시오. 아, 현재 열심히 사시고 계시니 제가 생각하기에는 조금 시간이 지나면 뭐 좋은 일이 있지 않겠습니까? 요렇게밖에 이야기를 해드릴 수가 없잖아요. 제가 깊은 속사정을 모르니까. 아, 그러면서 제가 이제 그 이야기를 했어요. 혹시 선생님의 그 이야기를 두 번째 강의 시간에 여기 교육받으러 오신 분들한테 이야기를 좀 해도 되겠습니까? 그랬더니 아, 괜찮다는 거예요. 그래서 제가 이제 두 번째 시간 그 강의를 들어가기 전에 그 말씀을 드렸어요. 오늘 오신 분들, 여기 교육받으러 오신 분들이 다 일이 잘 돼서 여기 오신 분들은 아닐 것이다. 어, 일이 잘 안 풀리고 또 하는 일마다 뭐가 잘 안 되고 그런 분도 여기 일부 계실 수도 있다. 근데 설사, 아, 그렇게 일이 잘 안 풀린다고 해서, 음, 너무 실망하지 말고, 어, 꾸준하게, 어, 현재에 집중해서, 어, 하시다 보면, 어, 새로운 일, 또 새로운 기회가 오지 않겠느냐. 기운들 내시라. 어, 제가 조금 전에 만났던 그 미국에서 오신 그 한 분도, 어, 일이 지금 안 풀려서 여러 가지 고민들을 많이 하고 계시던데 여러분들 중에도 아마 그런 분이 충분히 있을 수 있다. 어, 그렇지만 우리 서로 기운 내자. 아, 조금만 참자. 이제 이렇게 조언을 드리고 이제 두 번째 강의를 했어요. 여러분, 그 엄마들이 아기를 키울 때 이런 이야기 많이 하지 않습니까? 어, 기다려, 기다려 이렇게. <laughs> 근데 아기들은 엄마가 기다려, 기다려 이렇게 하는 의미를 잘 몰라요. 그래서 엄마가 기다려, 기다려 해놓고 그 자리를 떠나면, 음, 울어요. 떼를 쓰면서 막 울어. 어, 엄마 품에서 이제 벗어났다고 생각을 하니까 불안한 거지. 근데 사실은 엄마는 뭐하러 갔냐면 분유 타러 간 거야. <laughs> 아기에게 먹이기 위해서. 또 기저귀를 갈기 위해서 기저귀 가지러 간 거예요.
또 밖에 맑은 공기 마시기 위해서 산책 가기 위해서 어, 산책 옷 가지러 간 거야. 아이에게는 조금만 기다리면 행복의 시간이 오는 거예요. 근데 아이는 그걸 모르죠. 그러니까 엄마가 떠났다는 그 자체만 가지고도 우는 거예요. 떼를 쓰면서. 그런데 이제 점점점 시간이 지나서 아이가 이제 두 살이나 세 살 이렇게 이제 먹으면 엄마가 기다려, 기다려 이렇게 하면 알아요. 아, 엄마가 기다리라고 한 속에는 어, 나중에 좋은 일이 있을 거야. 어, 맛있는 분유를 갖다 주실 것이고, 어, 또 기저귀를 갈아 주실 것이고, 또 산책을 가기 위해서 옷을 준비하시는 거야. 이거를 이제 아기가 아는 거예요. 그러니까 안 울어요. 이제 보채지도 않고 엄마가 기다려, 기다려 이렇게 하면 기다리는 거죠. 우리의 인생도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. 우리는 좀 너무 조급하지 않나 싶은 생각이 들거든요. 어, 무슨 일을 할 때, 아, 눈에 안 보여. 뭔가 결과가. 어, 그러면 불안하죠. 미래가. 그리고 이거 안 되는 거 아니야? 내가 능력이 안 되나? 내가 뭔가 지금 실수를 했나? 어, 이렇게 이제 생각을 해요. 그러면서 자기 자신을 이제 자책을 해요. 또 한두 가지 일이 연달아서 뭐가 안 되면 정말 이제 실망을 많이 해요. 이거 큰일 났네. 이러다가 나 정말 망하는 거 아니야? 음, 이러다가 내가 정말 세상에서 이게 정말 도태되는 거 아니야? 막 이런 생각을 막 하게 된단 말이죠. 그런데 어, 무슨 일을 해도 안 될 때는 좀 기다려보는 것도 한 방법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. 버스를 타려고 해도 어, 그 버스는 시간에 맞춰서 오잖아요. 그 시간이 돼야 온단 말이죠. 어, 아무 때나 내가 간다고 버스를 탈 수 있는 건 아니잖아요. 또, 어, 수박이 이렇게 열려 있는데 당장에 먹을 수 있는 게 아니란 말이죠. 파란 수박을 속이 빨갛게 익어야 먹을 수가 있잖아요. 기다림이 필요한 거란 말이에요. 근데 우리는 이제 눈에 보이지 않으니까, 결과가 나타나지 않으니까 아, 불안함과 조급함이 이제 먼저 앞서서 내 자신에 대한 실망, 그리고 주변에 대한 실망, 아, 이런 것들 때문에 이제 기운이 빠지는 거예요. 어, 엄마가 아이에게 기다려, 기다려라고 할 때 그 이면에는 아이에게 큰 안정감과 행복을 주기 위해서 엄마가 무언가를 준비하잖아요. 세상도 마찬가지지 않나 싶은 생각이 들어요. 음, 뭔가 잘 안 될 때는 아, 이 세상이 야, 때가 아직 안 됐어. 너 좀 기다려, 기다려. 이런 의미 아닐까. 그래서 언젠가는 아, 내가 현재에 충실하게 생활을 하고 있다 보면 뭔가 작은 기회라도 주지 않을까. 아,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.
어, 저도 어, 이제 그동안에 살아오면서 뭔가 안 되던 때, 하는 것마다 안 되던 때가 아, 제 기억에만도 한 두 번 정도 있었던 것 같아요. 심각하게. 한 이, 삼 년 동안은 뭘 해도 안 돼버려. <laughs> 인간관계도 꼬이고, 제 직장 일도 꼬이고, 가족관계도 꼬이고, 뭐 하여간 만사가 다 꼬여요. 음, 그런데 그런 시간들을 어, 이렇게 기다림으로 좀 보내다 보면 아, 언젠가는 기회가 좀 오는 것 같더라고요. 에, 대신에 아, 그 기다림 동안이 아, 아무 일 안 하고 무턱대고 시간을 보낸다는 의미가 아니고, 그렇게 보내버리면 안 되고, 아, 현재에 충실하면서 자기가 할 수 있는 일에 최대한 충실하면서 시간을 보내는 거죠. 에, 그러다 보면 기회가 오는 거 아닌가, 아, 그런 생각을 해봐요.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신 분들 중에도 혹여라도 어, 요즘에 뭔 일이 좀 잘 안 풀리고 좀 잘 안 되는 것 같다, 아, 그러시면 크게 실망하거나 자책하지 마시고, 어, 엄마가 아이에게 기다려, 기다려 이렇게 이야기하듯이 이 세상이 나에게 기다려, 기다려, 음, 이렇게 신호를 주고 있다, 아, 이렇게 생각을 좀 해보면 어떨까. 오늘 또 어, 조금 뭐가 안 풀리더라도 기다림의 시간, 좀 여유를 가지고 그런 시간 한번 보내시길 진심으로 권해드립니다. 자, 오늘은 여기까지 할게요. 고맙습니다.